안녕하세요. 저는 쭈입니다. 오늘은 춘천의 닭갈비로 아주 유명한 맛집 통나무집 닭갈비를 먹으러 춘천에 다녀왔는데 이른 저녁 시간이라 요즘에는 매장이 한산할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다녀왔는데 정말 맛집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몇 년 전에 맛보고 아주 오랜만에 다시 찾아왔는데 가격도 맛도 그대로 유지 중인지 궁금함에 주문을 했는데 아주 기본적인 닭갈비 2인분과 막국수를 주문했어요. 닭갈비는 1인분에 11,000원이고 막국수는 한 그릇에 7,000원으로 생각보다 푸짐한 느낌이 들었어요. 직접 볶아주시는데 닭은 다리살 위주인 느낌이고 양배추와 떡볶이떡, 당근, 고구마가 들어가고 양념이 은은한 중독성으로 맛이 독특하게 좋아서 인기가 많은 느낌이에요. 이쯤에 막국수를 주문해서 같이 먹으면 참기름이 들어가서 아주 고소한 맛으로 조금 자극적인 닭갈비와 아주 잘 어울려서 맛있게 먹었어요. 닭갈비 양은 둘이서 먹으면 2인분에 막국수를 주문하게 되면 딱 좋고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면 볶음밥을 하나 추가하면 든든한 한 끼를 먹을 수 있어요.
춘천에는 닭갈비집이 워낙에 많기에 취향에 맞게 맛집을 찾아가면 좋을 느낌이에요. 배는 불러도 한 숟가락 먹고 싶은 볶음밥을 하나 추가를 해서 아주 오랜만에 서울을 벗어나 든든한 저녁을 먹었어요. 그럼 다음에 더욱 맛있는 맛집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모두들 안녕!